안녕하세요. 국민셀카 김원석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국민셀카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티볼리 엘엑스 등급의 이륜 경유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세 가지의 옵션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컨비니언스 패키지, 그리고 엘엑스 플러스 패키지, 그리고 세 번째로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원 추가가 되어가지고 신차 가격은 이천오백삼십만 원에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이는 것과 동일하게 흰색 차량, 가장 인기가 좋은 색상이죠. 흰색 차량이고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최초 등록일 또한 이천십칠 년 칠월에 출고가 되었습니다. 현재 키로수 같은 경우는 칠만 킬로 가까이 주행을 한 상태이고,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는 성능상 무사고, 렌트 이력, 용도 이력도 없고 누유도 없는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이니까 저랑 같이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을 보시면은 여기 본 범퍼랑 본넷, 펜다까지 현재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라이트도 지금 뭐 백화 현상 없이 깨진 곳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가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는 기스가 조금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리고 이쪽 운전석 쪽 도어랑 뒷좌석 도어랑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광까지 오늘 다 매겨놔가지고 반짝반짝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앞쪽과 비슷하게 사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가 남아있고, 앞쪽에 비해서 휠은 대체로 좀 깔끔한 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범퍼랑 그리고 뒤쪽 트렁크 도어랑 현재 뭐 장기스 하나 없이 그리고 부식 올라온 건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티볼리 같은 경우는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은 웬만한 수납 공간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듯 싶습니다. 뒤쪽 대로등도 마찬가지로 뭐 깨지거나 뭐 기스가 심한 곳이나 그런 곳 전혀 없이 현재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현재 뭐 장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시트 같은 경우 뭐 찢어짐이나 해진 곳 없이 현재 아주 탱탱하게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뒤쪽 열선을 따로 조작할 수 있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내비는 없는 모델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핸들 조향 모드가 옵션이 따로 장착되어 있고요. 옆쪽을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옵션까지 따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랑 두 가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작동도 현재 아주 잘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열선이랑 통풍 시트 두 가지 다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물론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 키가 장착되어 있고요. 앞쪽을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칠만 킬로미터 조금 덜 탔어요. 육만 구천육백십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상태이고, 그리고 핸들 리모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 옆쪽을 보시면은 미끄럼 방지라든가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고, 옆쪽을 보시면은 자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쌍용 티볼리 차량의 가격은 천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저희 국민셀카에서는 신용등급이 낮으신 분, 개인 회생 중이신 분, 신용회복 중이신 분, 주부, 무직자, 그리고 사회 초년생 분들까지 최저이율 사 점 구 퍼센트에서 최장 육십 개월까지 전액 할부 가능하고, 따로 추가로 여유자금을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최저이율로 최대 금액까지 제가 뽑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을 주시고, 저희 국민셀카 같은 경우는 대차권 그리고 매입권 다 하고 있으니까 문의를 주신다면은 항상 최선을 다하는 국민셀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